안녕하세요. 실버라인입니다. 오늘부터는 쓰리디 모델링 캐릭터 제작을 할 건데요. 큐브를 사용을 해서 여기 가이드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여기 가이드 안에는 N키를 눌러 View 탭에 Annotator에 눈을 켜주면 박스의 비례에 맞게 제가 얼굴 모양을 드로잉 했어요. Front로 가볼까요? 자, 오른쪽에 얼굴 모양이 있고요. 반쪽의 얼굴을 드로잉한 뒤에 좌우 대칭으로 오른쪽에 있는 이미지를 왼쪽에도 붙여줄 거고요. Right로 가면 front에서 작업한 비례에 맞게 얼굴 옆면이 드로잉 되어 있어요. 이렇게 드로잉을 어떻게 할 것이라고 미리 에스키스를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sculpting에 가서 쓰리디 모델링을 하는 거죠. 오늘은 캐릭터 만들기 전에 프레임 만들고 어떻게 얼굴을 만들 것이다를 대략적으로 그림을 그리는 작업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작업을 시작해 볼까요? Sculpting으로 쓰리디 모델링을 하려고 하면 먼저 환경 설정을 해줘야 돼요. 박스의 엑스와이제트의 사이즈가 이 미터나 되거든요. 굉장히 큰 사이즈고요. 이렇게 큰 사이즈의 mass를 움직이려고 하면 반드시 환경 설정이 필요한 거죠. 그리기 쉽게 엑스레이 모드 설정부터 바꿔볼게요. 엑스레이를 체크하시고요. 엑스레이 값을 영 점 오로 주면 Object 모드에서는 이렇게 반투명으로 보이고 Edit 모드로 갔을 때는 이런 식으로 보여요. 그럼 엑스레이 모드를 일로 바꿔보겠습니다. Edit 모드에서 엑스레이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면이 체크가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죠? 아까랑 비교해서 보셨나요? Object 모드에서는 보이지 않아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Edit 모드에서 일로 설정하고 확인을 해볼게요. 영 점 오처럼 이렇게 wireframe으로 보이는 걸 원하는 게 아니고 일로 바꿔줘서 면이 있는 상태에서 뒤쪽에 vertex를 볼 수 있게 만들어 놓는 거죠. 다시 Object mode로 돌아가고요. 엑스레이를 일로 바꿔주세요. 이제 Object mode에서는 모델링 작업을 할 때 엣지가 또렷하게 보이면 작업의 효율성도 높아지겠죠. 편집 상태가 아니더라도 엣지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Viewport Overlay로 가서 wireframe을 체크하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서리 부분에 edge frame이 보여지죠. Wireframe에 edge를 보이게 하는 shortcut, 단축키 설정을 해볼게요. Viewport Overlay를 체크하고 wireframe 체크박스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고 마우스 오른쪽에 Assign Shortcut을 눌러주고요. Alt X를 눌러 shortcut을 설정할게요. Alt X를 누르면 wireframe이 보였다가 보이지 않았다가 단축키 shortcut이 설정이 되었습니다. Edit 메뉴에 Lock Object Mode를 해제할게요. Object 여러 개가 있을 경우에 sculpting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Viewport mode가 변경되어도 Object에 lock이 걸려있지 않은 상태에서 자유롭게 편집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컨트롤 탭 키를 눌러서요. Sculpt mode로 이동할게요. Sculpt mode 상단에 상단 메뉴 Dynport를 열어주고요. Refine Method를 설정할 수 있는 메뉴인데 이렇게 dimmed 되어 있어도 설정할 수 있어요. Resolution으로 method를 재구성해 설정할 수 있는데 일정한 mesh resolution이 되도록 설정하는 Constant mode의 기본 resolution은 이십 정도로 설정하고요. 일 미터 길이의 mesh들을 삼십 개 정도 등분해서 나눠줄 수 있어요.
Refine method는 Collapse를 선택해 주고요. Detailing은 Constant Detail로 설정할게요. Grab를 선택하고 브러쉬의 radius 값을 백 픽셀로 설정해 놓고 대괄호 닫기를 눌러주면 브러쉬 크기가 커지고 대괄호 열기를 눌러주면 브러쉬 크기가 작아지는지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여기 Strength는 일로 설정을 해주고요. 클릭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움직이는 대로 브러쉬가 전부 따라와요. 사이즈를 줄여놓고 작업을 하면 그 강도가 약해지는 거죠. 일로 설정을 해줄게요. Clay Sculpt Brush는 Radius에 Fill Up 체크를 풀어주고요. 단축키를 설정해 볼게요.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Assign Shortcut, 키보드 상단의 숫자 키 이 번을 눌러줄게요. Crease Brush에 Fall Off를 Sharper로 변경해 볼게요. Active Tool and Workspace Setting 패널로 이동하면 Strength의 브러쉬의 크기를 세팅을 해주는데 아까 브러쉬의 크기를 백 픽셀로 세팅을 했잖아요. 그런데 브러쉬의 크기는 대괄호 열고 닫기로 작업을 해주는 부분이라서 기본적으로는 백으로 세팅을 해주고 원할 때 브러쉬 크기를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User Defined Radius라고 하는 것은 이 설정을 켜면 모든 브러쉬의 크기가 백 픽셀로 동일하게 설정이 된다는 거죠. 하지만 작업 중에 원하는 브러쉬 크기로 설정을 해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이제 Object mode로 돌아가서 프레임 작업을 해볼게요. 이제 우리가 만든 workspace를 저장할 건데요. 파일, 디폴트에 Save Start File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workspace를 저장하고 쓰리디 박스 큐브로 캐릭터 제작을 할 프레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Tilde를 눌러 Front로 가고요. 큐브 이름을 프레임이라고 줄게요. 프레임만 보이도록 설정하려면 Object Property에 Viewport Display 메뉴로 가서 Display As를 Wire에 체크하고 All Edge를 체크해 주세요. 우리가 만들 쓰리디 object의 sculpting을 참고하고자 wireframe으로 설정해 준 거예요. 이제 Edit mode로 가서 캐릭터 얼굴 비율에 맞게 분할해 보겠습니다. 선택하고요. 얼굴의 길이가 백 퍼센트면 얼굴의 너비는 팔십 퍼센트로 줄여줄게요. 스케일을 눌러서 Z는 얼굴 길이니까 일, Y는 측면 영 점 구, X는 옆면이죠. 영 점 팔로 설정을 해줄게요. Front view에서 Loop Cut, Control R을 눌러주셔도 되세요. Control R Loop Cut 십이를 입력하고 마우스 왼쪽을 클릭해주고 오른쪽을 한번 눌러주세요. 얼굴 정면이 십이 등분으로 나눠졌어요. 이제 얼굴 길이를 칠 등분 할게요. 숫자 육을 눌러서 왼클을 하고 오른쪽을 클릭을 해주면 여섯 개로 나눠서 일곱 등분이 됐어요. 두 번째 Alt Edge를 선택하고요. Control Shift Alt Edge를 네 번째, 여섯 번째를 선택해주고 X를 눌러서 Edge Loop를 해주세요. 이제 중심 부분에 loop cut을 한 개 더 해줄게요. 프레임 전체가 선택이 되진 상태에서 tilde를 눌러 Right로 이동할게요. 전체 선택을 하고 Loop Cut으로 열한 개로 나눠줄게요. 십이 등분이 된 거죠. 여기 front 부분에 턱과 입술에 Loop Cut 두 개를 해줄게요. 그러면 삼 등분이 됐겠죠. 이렇게 프레임 작업을 완성을 했으면 탭키를 눌러서 Object mode로 이동한 뒤에 Annotate Line으로 중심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얼굴 드로잉을 할게요. 오른쪽에 얼굴 드로잉을 하면 중심축을 기준으로 왼쪽에는 Symmetry 대칭을 이용해 복사를 할게요. 여기 정수리 부분으로 머리 경계선을 그려주고요. 아래는 턱을 그려줬어요. 이마 그려주고요. 얼굴 옆선을 그려주고 이제 턱선을 연결할게요. 귀는 여기 중심 부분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려줄게요. 코볼을 그려주고요. 입술을 그려주고요. 아랫입술 선도 그려줄게요. 여기 중심에서부터 눈썹을 그려주고요. 눈은 이렇게 그려줄게요. 여기 아래 눈을 그려주고요. 여기 눈동자와 눈을 그려주겠습니다. Tilde를 눌러서 Right로 이동을 하고요. Right에서는 측면을 그려줄게요. 머리에 뒤통수 부분이죠.
이렇게 앞에 이마 부분을 좀 그려주고요. 눈썹, 윗부분이 되겠네요. 여기 턱선을 그려주고 연결을 시켜볼게요. 위에 입술이고요. 아래 입술을 이렇게 그려주고 턱이랑 연결을 시킬게요. 코 부분이고요. 이렇게 연결이 되면 눈을 그려주면 측면의 모습이 좀 정리가 될 것 같죠? 여기 눈썹도 이렇게 그려주고요. 콧구멍도 이렇게 그려줄게요. 목 부분도 이렇게 좀 그려 정리를 해볼까요? 눈썹 부분이 마음에 안 든다면 Annotate Eraser로 이렇게 지워주고 다시 그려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고요. 여기 센터 중심에서부터 이제 귀를 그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측면을 전부 그려줬어요. 그러면 N키를 눌러서 View 탭을 눌러주고요. 아래 Annotate에 눈을 감겼다 키면 지금 그린 Annotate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선택을 하고 P를 눌러서 이렇게 좀 돌려보면 내가 그림 그린 드로잉이 지금 현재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드로잉은 대략의 드로잉이기 때문에 눈의 위치, 뭐 눈썹의 위치, 어, 입술의 위치, 여기 머리, 귀의 위치가 맞는지 그런 대략적인 에스키스만 맞으면 돼요. 이렇게 프레임 작업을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는 쓰리디 캐릭터 얼굴 모양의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